건설명가 롯데건설이 인천시 계양구의 대규모 브랜드 아파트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 아파트 잔여 세대를 계약금 5%로 선착순 분양합니다. 총 3053세대로 구성된 이 단지는 중소형부터 대형 평형까지 다양한 타입을 갖추고 있어 실수요자들의 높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주변 시세 대비 약 1억 5천만 원 정도 저렴한 금액으로 분양 중이며 입주 전까지 계약금 5%만 있으면 내 집 마련이 가능하오니 오늘은 이 아파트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는 인천시 계양구 효성동 일원에 1, 2단지로 나뉘어 조성되는 3053세대 대단지 아파트로 입주 예정일은 2027년 11월입니다. 1단지는 지하 2층부터 지상 26층까지 20개 동 1964세대이며 2단지는 지하 2층부터 지상 25층까지 10개 동 1089세대로 공급됩니다. 1단지는 59, 84, 108 타입이 있고 2단지에는 84 타입으로만 구성되었는데요. 전 세대 남향 위주로 배치되었고 각 동은 L자 형태로 배치되어 넓은 동간거리를 확보해 채광과 환기가 좋으며 세대당 주차 대수는 1.4대로 넉넉한 주차 공간이 마련되었습니다. 단지는 천마산과 이촌공원 부지, 완충 녹지 공간과 맞닿아 있는데요. 전체 면적의 약 38%가 조경 공간으로 구성되어 자연 친화적인 환경이 돋보입니다. 아파트 주변으로 대형 공원도 조성될 예정인데요. 대형 공원은 1단지와 2단지를 어우르는 규모로 조성되어 입주민들은 향후 공원에서 다양한 문화와 여가 생활은 물론 쾌적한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국내 대표 건설사인 롯데건설이 짓는 대단지 아파트인 만큼 커뮤니티 시설도 다채로운데요. 피트니스 클럽, GX룸, 필라테스룸, 실내 골프클럽, 다이닝 카페, 미팅룸, 크리에이티브 라운지, 맘스스테이션, 돌봄센터, 키즈카페, 독서실, 실버 라운지 등이 조성됩니다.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는 인프라가 갖춰진 도심지에 들어서 학교, 학원 등의 교육시설과 편리한 교통망, 다양한 상업시설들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우선 도보거리 내에 효성서초, 효성초가 자리하며 반경 1km 내에 북인천 여중, 효성중, 효성고 등의 초, 중, 고교를 비롯해 효성도서관과 각종 학원들이 밀집해 있어 교육 환경이 좋습니다. 아파트 인근 생활 인프라도 풍부한데요. 반경 2km 내에 홈플러스, 작전시장, 계산시장 등이 있어 쇼핑이 편리하고 CGV 계양, 국제성모병원, 한림병원, 인천 세종병원, 계양구청 등이 가까이에 있습니다. 청라국제도시와도 가까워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들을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데요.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가 들어서는 계양구는 교통 호재가 풍부한 곳입니다. 서울 접근성을 높여줄 교통 호재들이 예고돼 있어 향후 계양구 효성동과 작전동에서 서울까지 접근성이 더욱 우수해 지역 가치가 더 높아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단지 앞 봉오대로를 통해 청라국제도시, 부평구, 미추홀구 등 인천 시내 이동이 편리하고 서울 강서구까지 차량으로 30분대로 이동이 가능해 서울 접근성이 좋으며 서인천 IC, 부평 IC를 통해 경인고속도로 이용도 편리합니다. 아파트는 광역 접근성이 뛰어난 인천 계양구에 위치하며 단지 바로 앞에는 BRT 정류장이 있어 대중교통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데요. 반경 600m 내에는 인천 지하철 1호선 작전역이 위치하며 서울 도심을 순환하는 서울 지하철 2호선 지하철과 연결되는 청라 연장선이 추진 중입니다. 인천 지하철 1호선 작전역이 수도권 광역 급행철도 GTX-D와 이 노선에 포함됐는데요. 두 개 노선이 모두 작전역을 경유할 계획이어서 아파트에서 강남과 강북으로 환승 없이 이동할 수 있는 교통망이 구축됩니다.
단지 인근의 부평 국가산업단지, 계양산업단지 등 대형 산업단지가 위치해 있어 탄탄한 배후 수요를 갖춘 직주근접 입지를 자랑하는데요. 인근 산업단지와 기업체 종사자만 해도 약 2.8만 명으로 예상되어 배후 수요가 탄탄한 입지를 갖추고 있어 잔여 세대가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최근 부동산 시장에서 분양가 상승이 가장 큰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건설 원가와 토지 가격, 인건비 상승이 주요 원인으로 조금이라도 더 오르기 전에 내 집 마련을 하려는 수요자들이 증가했습니다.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 아파트는 계약금 5%로 입주까지 들어가는 추가 비용이 없으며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라 환금성이 우수해 실거주나 투자자들에게 추천드리니 모델하우스를 방문해 자세한 내용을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모델하우스는 사전 방문 예약제로 운영됩니다. 방문 예약과 상담은 영상 상단에 있는 대표번호로 편하게 전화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